안녕하세요. 진아리채다은부동산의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처음으로 촬영하는 하나리움 아파트에 왔습니다. 자, 이 집은 보니까요, 중문까지 돼 있어요. 이렇게 중문이 돼 있고요. 이 한쪽 벽면에는 이렇게 신발장이에요. 제가 감기가 잔뜩 걸려서 아마 듣기가 조금 힘든 목소리일 수도 있으니까 조금 양해를 해 주십시오. 지금 현관에 들어와 보면은요, 이렇게 지금 마주 보는 게 거실입니다. 하나리움 같은 경우에는 25평이거든요. 전체적인 아파트가 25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면서 첫 번째 작은 방이, 와, 햇빛이 너무 잘 들어오죠. 이렇게 창문이 이렇게 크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들어오면서 좌측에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하나리움은 이렇게 A타입, B타입, C타입, D타입 이렇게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지금 이 타입은 제가 정확하게 무슨 타입인지를 안 보고 왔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런데 다른 타입보다는 제가 개인적으로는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집이란 게 딱 들어오면, 현관에서 들어오면은 첫 번째 보이지 말아야 되는 게, 첫 번째 보이지 말아야 되는 게 이게 욕실문이잖아요. 욕실이 보이면 안 된다. 두 번째 보이지 말아야 되는 게 이렇게 현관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방이 바로 보이면 안 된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거든요. 요즘에는 뭐 그런 게 어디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될 수 있으면 그 많은 집 중에 다른 집은 다 그래도 우리 평형은 안 그랬으면 좋아. 우리 평형은 안 그래. 이런 집을 구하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지금 이 <coughs> 타입이 방문해서, 지금 이 타입이 현관에서 들어오면 욕실도 안 보이고요. 방도 안 보입니다. 자, 지금 바로 들어오니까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 자, 여기가 식탁이고요. 저기 넓게 있는 벽면 있죠. 저기는 김치냉장고와 냉장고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싱크대도 큽니다. 이렇게 큼직하게 나와 있죠. 오, 싱크대 진짜 큰데요. 길게 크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짧게 칠자, 그 칠자를 거꾸로 엎은 칠자인데 조금 짧네요. 그리고 여기 주방에 이렇게 창문이 나와 있고요. 주방 옆에 주방 베란다가 이렇게 큼직하게 나와 있어요. 세탁실입니다. 보일러 겸용 세탁실이고요. 이 집은 이렇게 탄성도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아까 들어올 때 주문도 되어 있었잖아요. 아마 주인이 거주하셨다 나가는 집인 것 같습니다. 도배도 이렇게 깨끗하게 지금 해진, 도배도 깨끗하게 지금 해진 상태예요. 도배도 지금 보시면 깨끗하게 완료된 그런 상태입니다. 여기 두 번째 작은 방이고요. 지금이 오후 한 4시 정도 됐거든요. 4시 정도 되니까 햇살이 아직까지도 되게 잘 들어오네요. 이쪽에 아마 지금 보이는 창문 쪽이가 아마 서쪽인 것 같아요. 그쪽에서 지금 햇살이, 저쪽에서 지금 햇살이 아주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 고층 매물이다 보니까 앞이 이렇게 속 시원합니다. 아마 지금은 4시 정도 됐으니까 4시 이전에는 이쪽으로 햇살이 되게 잘 들어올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거실 끝에서 제가 주방 쪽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거실에서 보시면 바로 저렇게 문하고 현관문하고 바로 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아, 이 집에는 붙박이장을 이렇게 딱 설치를 해놨네요. 하나리움이 제일 25평이지만 구조도 예쁘고 다 좋지만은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개인적으로 좀 적거든요. 요거 보이는 게 있죠? 제가 여는 수납 공간. 여기가 다예요. 드레스룸이 다거든요. 단데 지금 여기에서 감쪽같이 달아서 이렇게 붙박이장을 이렇게 연결했거든요. 연결하다 보니까 우리가 옷장 드레스룸이라든가 우리가 뭐 옷 보관하고 이런데, 이불 보관하고 이런 데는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드레스룸이 여기가 지금 하나리움 제일 단점이 이렇게 하나리움 제일 단점이 이런 드레스룸이 작아요. 수납 공간이 작은데 여기 안방에서는 여기가 기본 하나리움에 배치된 드레스룸이고요. 여기 문 하나, 둘, 한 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 이렇게 길게 돼 있는 거는 모두 다 붙박이장으로 연결해 놓은 겁니다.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선반도 돼 있는데 대피 공간입니다. 대피 공간에 원칙은 이 대피 공간을 사용하시면 안 돼요. 대피 공간인데 이렇게 선반 처리를 해서 잡다 물건을 보관하도록 돼 있고요. 탄성도 이렇게 돼 있네요. 탄성도 돼 있고요. 또 하나리움 제가 좋은 걸 발견했어요. 자, 대부분 아파트, 진아리채 아파트하고 호반 1차, 호반 2차만 이렇게 안방에 문이 이렇게 두 개거든요. 이 두 개면 실질적으로 겨울에 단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되거든요. 하나리움이 이게 두 개네요.
여태까지는 하나리움이 임대 아파트였기 때문에 저희들 일반 부동산들이 잘 물건을 취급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여기가 안방에 문이 두 개다. 이중문으로 돼 있다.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기가 화장대 보이시죠? 저기 화장대입니다. 화장대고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아주 깨끗해요. 여기도 줄눈하고 다 돼 있고요. 하나리움은 전체 총 이렇게 세대수 모든 세대가 처음에는 출발할 때 임대 아파트로 출발했어요. 그런데 이제 분양받은 데도 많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던 그 사람들이 등기를 분양을 받아서 매매를 했던 사람들도 있고요. 이 물건은 회사에서 경매로 넘긴 물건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하나리움 물건은 거의 다 회사에서 경매로 나온 물건을 매수를 해서 다시 되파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타입은 여러 가지 타입이 있으니까 보시고 난 뒤에 좋은 타입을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이 타입이 괜찮네요. 이렇게 현관에 딱 들어오면 거실만 보이죠? 그죠? 거실만 보이는데 우측으로 돌아야 방이 보이고 이렇게 들어와서 좌측으로 돌아야 공용 욕실이 보인다는 겁니다. 여기는요, 학교도 가까워요. 포선중학교도 가깝고요. 비슬초등학교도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저렴한 가격으로 원하시는 분들, 집을 매매하고 싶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인데는 정말 좋은 그런 조건을 갖춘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긴 신혼부부라든가, 그 다음에 처음에 내 집 마련을 할 때 큰 비용 안 들이고 마련하고자 하는 사람들, 그리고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 이제는 나 큰 집 필요 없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집을 매매할 때는 하나리움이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이쪽에 보니까 잠시 보여드릴게요. 영차. 포산중학교가 바로 보이죠? 바로 길 건너면 포산중학교입니다. 그 옆에 보이는 게 비슬초등학교거든요. 그러니까 학교가 너무 인접해 있기 때문에 학부모님들은 너무 좋은 그런 아파트 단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자, 제가 오늘 감기가 너무 많이 들어서 이렇게 정확하게 발음도 잘 안 나오고요. 목소리도 많이 듣기 거북하셨을 겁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할 건데요. 저는 진아리채 아파트 상가에 있는 진아리채 다음 부동산의 김귀선 소장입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은요, 제가 설명란에도 표시를 해 놓을 거고요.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언제든지 상담해 주세요. 테크노폴리스 전체 아파트를 제가 다 상담해 드리고 다 매입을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오십시오. 그리고 예약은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